물이 깨끗해서 너무 좋아요.
해수풀이라서 너무 좋아요. 금호는 해수풀이라서 진짜 좋아요. 수영을 수강하면 헬스와 에어로빅을 같이 할 수 있어요.
수영 강습은 동영상으로 실시간 확인. 편리한 순환버스 금호 스포츠센터가 앞서가겠습니다.
깨끗한 수질을 위해 수영장은 인공 해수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이 맑고 소금 냄새가 안 나요.
건강에 좋은 수중운동 아쿠아로빅,
건강과 아름다운 몸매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멋진 몸매를 위한 헬스, 신나는 에어로빅, 심신을 단련시켜주는 요가, 매력적인 벨리댄스, 어린이들을 위한 발레 강습, 우아한 춤사위 한국무용, 몸과 마음이 즐거운 공간, 노원구 대표 스포츠센터 금호스포츠센터.